나와도 돼요?
이따 낮에 날씨가 좋아질 것 같은데?
응.
오늘은 맑다고 했잖아.
되겠어.
<laughs> 다치면 안 돼.
잘 먹었어. 여기서 먹어보자.
응, 여기도 저거래?
어, 여기는.
맛있겠다. 선진 오빠가 가져가야겠는데?
응?
타자! 와,
와.
진짜 날씨가 다 했다.
아, 오늘 낚시해야 되는데.
낚시? 우도 가서 할 거 아니에요?
어, 해야죠. 무조건 해야죠.
무조건. <laughs>
무조건 낚시, let's go.
아저씨들 국물이잖아. 아, 이게 용두암이구나. 그냥 돌이구만. 물 엄청 깨끗해. 진짜 송이도 수온이 한번 어떤지 한번 이따가 한번 보자. 우와.
와, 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 뭐야?
이게 뭐야?
뭐야?
여기 와봤어요?
아니요?
아, 뭐 깔아놓은 거구나, 난.
깜짝아.
모래사장 흰색인 줄 알았네.
아직. <laughs>
돼 있어요?
충전돼 있을 거예요?
이렇게 밑에 흰색으로 깔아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나 백수. 어.
<laughs> 날파리. 진짜 예쁘다. 바다색이 진짜.
너무 이쁘다 여기. 여기 안 하고 깜짝이야. 자전거 빌릴까? 고양이 고양이.
헉, 고양이잖아! 아이 귀여워라.
너무 깨끗해.
응.
손 조심해요.
콧물 흘리는 거 봐. 춥지?
왜? 예뻐? 어? 노을 맛집이네. 어디 가서 먹어?
예뻐라. 어. 귤을 담아놨어, 여기에. 먹으라고 담아놓은 거야?
저 사람 옷 입으면 되게 귀엽다.
여기 귤이 있어.
여기서 아 저기다 저기다. 춘식이야 오키 저기 카페야.
귀여워. 어. 아이고, 귀여워.
사람 줄 알고 달려오는 거.
여기 안에 푸들도 있어. 엄청. 여기 안에 푸들 봐. 아, 춘식이니? 오키니?
아,
나와도 돼요? 네.
귀여워.
아, 아까 저기 있던 거 맞죠?
응. 그니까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먹고 가요.
오빠 먹어봐. 어디로 해서 가야 되는 거야? 나 올려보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나 이거 막 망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럼 이런 데다 올려. 남의 위험하잖아.
그래? 그러면 이렇게 올려? <laughs> 왜 우린 돌 색깔이 다 이래요? 오!
오, 아니 맞춤형이야.
오! 그러게. 우리처럼?
조심해. 에일, 수제 에일.
응.
건전지용으로 사서 이런 건 괜찮겠네.
어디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야?
밑에 들어가겠지?
아, 이렇게 오빠. 위에서 나오네.
이쁘다.
와. <gasps> 세상 반짝반짝하네. 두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. 오호. 화장실. 이렇게 돼 있고, 온수불을 해놨거든요. 이따가 여기서 수영하고 놀 거예요.
지나갑니다.